안녕하세요. 회사를 취미로 다니는 남자 회취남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퇴직금으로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생명 어플을 켜고 삼성생명 퇴직연금 이티에프 항목에서 이티에프 매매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매수 상품을 추가를 합니다. 저는 미리 이티에프 상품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원하는 이티에프를 추가하셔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에이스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헤지의 이티에프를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에프 매수 가능 금액은 이십칠만 천칠백구십육 원이고 여기서 전부 매수를 누르면은 이 금액에 맞게끔 매수할 수 있지만 저는 에이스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헤지에 이번 달에 받은 배당 금액만큼의 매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받은 배당금은 칠만 천 원이기 때문에 일곱 주가 가능하네요. 자, 그러면 매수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동의, 상품 설명 확인, 오케이, 투자 설명서 확인, 다음 불이익, 별도 권리 확인, 이해 확인해서 중도 해지율을 적용됨을 알고 있다. 원금 손실 위험이 있다. 매수 신청만 누르면은 바로 매수가 이어집니다. 매수 신청 시점과 매수 체결의 시점은 최대 삼십 분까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수 예상 수량만큼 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 체결 내역은 거래 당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수 신청 간편번호 누르고 확인. 네, 이제 매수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은 퇴직금으로 이티에프를 매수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수익이 좋은 이티에프를 잘 찾으셔서 현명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